이번 시간에는 자연상수 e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뭐라고 붙였냐 하면 자연상수 e 누구냐 넌 요렇게 붙여봤다는 거야. 그지? <laughs> 웃기지도 않아. 자, 어쨌든 우리가 처음에 자연상수 e를 배울 때에는요, 바로 극한값으로 배웠죠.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갈 적에 1 플러스 x분의 1의 x승의 값을 봤단 말이야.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y는 1 플러스 x분의 1 전체의 x승의 그래프에서 x가 무한대로 갈 적에 얘의 함수값이 어떤 특정한 값으로 가까워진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 실제로 x값들을 점점점 늘려가면서 요 값들을 계산해 봤더니 그 값이 2.71828 얼마 얼마 얼마에 가까워지더라 라는 걸 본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때 요 극한값 2.71828 요거 무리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요 값을 우리가 자연상수 e라고 약속을 하자. 여기까지 얘기를 한 거야. 그랬더니 학생들이 와서 이런 질문을 해요. 오케이, 네가 그려준 그래프에서 얘가 1로 가는 거 확인했다. 실제로 내가 계산기 두들겨 보니까 1로 가더라. 그리고 얘를 2로 우리가 약속을 하자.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왜 하필 이 값을 2라는 자연상수로 약속을 하고 2라는 값을 써먹게 됐느냐 이거야. 수학에서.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냐 이거지. 그지? 아무 이유 없이 이 값을 2라고 두진 않았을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 이거야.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앞서 배웠던 원리합계 개념을 조금 동원을 해야 돼요. 우리 원리합계에 대해서 배웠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 연이율 R의 복리, 그죠? R의 복리로 1년에 K번씩 이자가 붙을 때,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야. 그때 T년 후의 원리합계, 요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그죠? 그럼 봐. 우리가 원금을 A0만큼 넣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그러면 이 돈이 이자가 붙어서 T년 후엔 얼마가 되겠느냐라는 것을 T에 대한 함수 AT라고 표현을 한다라면 요놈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1 플러스 K분의 R의 KT승 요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요거 재밌는 식입니다. 요게 여러분들한테 조금 낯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요런 형태로 배우진 않았거든, 원리 합계를. 그지? 그래서 예를 들면 봐. 우리가 요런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연이율 10%의 복리를 한번 생각해 볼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t는 equal 1인 경우, 즉 1년 후에 얼마가 되겠느냐 라는 걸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만약에 연 단위로 딱 한 번 이자가 붙는다면, 그죠? 그래서 연에 한 번 이자가 붙는다라는 것은 결국 K가 1이라는 걸 의미하고요. 이때의 원리 합계는 A0의 1 플러스, 자, 연이율 10%다 그랬으면 이 얘기는 R이 0.1이라는 걸 나타냅니다. 따라서 K가 1이고 R이 0.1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K가 1이고 T는 1년 후를 본다 그랬으니까 요거 1승 돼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A0 곱하기 1.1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사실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은 A0가 아닙니다. 우리가 관심을 갖는 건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얼마가 되느냐에 따라서 바로 원리 합계가 결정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야. 그래서 우리는 연이율이라고 배웠을 때에는 연에 이자가 한 번 붙는 경우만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요 K가 1인 경우가 여태까지 우리가 다뤘던 원리 합계입니다. 자, 그러면 봐. 만약에 얘가 월별로 이자가 붙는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K는 equal 12가 되는 거고요. 그때 원리 합계는 A0에 1 플러스 12분의 0.1이 됩니다. 그 다음에 12승 이렇게 되는 거죠. T가 1일 때니까. 요걸 실제 계산을 해보면 얼마가 되냐 하면요. 얘는 A0에 1.1025가 됩니다. 그쵸? 자, 여기 봐. 재밌는 게 우리가 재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요 부분만 우리가 보면 된다고 그랬는데 봐라. 똑같은 연이율 10%지만 1년에 한 번 이자가 붙는 경우에는 1년 뒤에 원리 합계가 1.1을 곱한 만큼 되지만 월에 월별로 즉 12번 이자가 붙게 되면은 1.1025. 아, 약간 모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값이 약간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야. 아, 1년에 한 번 이자를 받는 것보다는 똑같은 연이율 10%라고 하더라도 1년에 12번 월별로 이자를 받는 쪽이 우리한테 더 유리하구나. 이걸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럼 세 번째 얘를 좀 더 확장을 해서 주별로 이자를 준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K가 뭐 1년이 52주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K는 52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의 1년 뒤 원리 합계는 1 플러스 52분의 0.1의 52승이 되는 거고요. 실제로 이 값을 계산해 보면 A0에 얼마가 곱해지냐 하면 1.105064 정도가 곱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봐라. 또 재밌다. 요 값만 우리가 보면 된다고 그랬지. 그지? 요 값을 봤더니만 얘가 또 증가를 했더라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더 가볼까? 우리가 한번 더 가볼까? 어디까지 가냐 하면 4번 얘를 일별로 준다. 일별로 이자를 준다라고 생각해보면 K는 365가 되겠죠. 이때 1년 뒤의 원리 합계는 A0의 1 플러스 365분의 0.1의 365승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이때의 요 값을 계산해 봤더니 얘가 또 얼마가 되냐 하면 1.105155 정도가 돼서, 야, 이거 봐라. 응? 계속 증가해, 계속 증가. 그지? 여기서 보면 또 요 값이 얼마만큼인지 뭐 모르겠지만 요만큼 또 증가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아, 똑같은 연이율 10%지만, 그죠? 이 1년의 이자를 몇 번 주느냐, 즉 시간 간격을 더 많이 쪼개면 쪼갤수록 점점 원리 합계가 조금씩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눈치가 빠른 사람이라면 여기서 여기까지 증가하는 건 좀 많이 증가한 것 같은데 요게 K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증가는 하지만 그 증가율이 줄어들고 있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생각이 어디까지 갔냐 하면, 오케이, 그럼 봐라. 뭐 일별, 월별, 주별로 쪼개는 게 아니라 아주 시간을 엄청나게 많은 단위로 쪼개는 거지. 그랬을 때에는 얘가 증가는 하겠지만 그 증가가 한없이 계속 커지는 게 아니라, 왜? 증가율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일정 수준이 되면 어느 값에 점점점 다가가겠구나. 누가? 요 곱해지는 요 값이. 그지? 그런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걔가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자. 그걸 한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냐 하면 다섯 번째를 보게 된 거야. 다섯 번째는 K가 N일 때야. 근데 이 N이 지금 엄청 큰 수야.
그지? 그러면 그냥 k가 n일 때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원리합계는 a0에 1 플러스 n분의 0.1의 몇 승? 그냥 n승 되겠죠? 또 0.1이 또 나오려고 그래. 그죠? 여기가 n승 이렇게 될 텐데 지금 n이 엄청나게 큰 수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앞에 n이 무한대가 간다. 요걸 붙인 거나 똑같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요 놈에 대해서 좀 더, 그죠? 살펴보자라는 거야. 그래서 요 놈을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a0의 1 플러스 n분의 0.1승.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잘 봐야 돼. 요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바꿨을 거냐 하면 0.1분의 n 곱하기 0.1승. 자, 그러면 봐. 0.1로 한번 나눠주고 0.1로 한번 곱해줬으니까 요게 바뀌는 게 없더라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이걸 우리가 왜 이렇게 놨느냐 이거야. 왜 이렇게 놨냐 하면 봐라. 우리 다시 한번 떠올립시다. 우리 자연상수 e를 정의할 때 e라는 놈을 limit x가 무한대로 갈 적에 1 플러스 x분의 1의 x승 요렇게 놨다고 그랬어. 정의했다고 그랬어. 근데 요걸 다시 쓰면 limit x가 0으로 갈 적에 1 플러스 x의 x분의 1승 요렇게 쓸 수가 있거든. 그지? 그래서 우리가 무슨 짓을 할 거냐 하면 여기에서 요 n분의 1이라는 요 놈 있잖아. 요 놈을 우리가 뭘로 어떻게 바꿔버릴 거냐 하면 n분의 0.1이라는 요 놈을 우리가 x로 바꿔버리자 이거야. 그지? 그러면 당연히 어떤 놈은 요 놈 있잖아. 0.1분의 n이라는 요 놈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역수니까 x분의 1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 주어진 요 limit가 어떻게 바뀌냐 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n이 아니다 이제는. 봐라. x로 바꿔야 되니까. 자, n이 무한대로 가버린다면 n분의 0.1이라는 요 x값은 점점 0에 다가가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1 플러스 x가 되는 거고 x분의 1 곱하기 0.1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 값이 어디로 가는지를 계속 보다 보니까 아까 우리가 봤듯이 바로 이 부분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승. 그지? 여기 있네. 그죠? 요 값이 자연상수 e가 된다라는 걸 본 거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 이놈이 결국은 a0 곱하기 e의 0.1승에 가까워지겠구나 라는 걸 본 거지.
그지? 그래가지고 실제 요 값이 얼마인지 봤더니 얼마? 1.105170쯤이 되더라 이거야. 그래서 위에 있는 요 값이랑 비교를 해보면 또다시 뭐 한 걸 알 수가 있어. 또다시 증가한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값이 거의 차이가 안 나는 거 보이시죠? 그죠? 아, 결국은 이 2의 0.1승, 즉 1.105170에 점점점 다가가는구나. 언제? 시간 단위를 무지하게 많이 쪼개서, 그죠? 무지하게 많이 쪼개서 이자를 붙였을 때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안 거야. 아, 이거 봐. 시간 단위를 무지하게 많이 쪼개면, 무지하게 많이 쪼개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쪼개면 쪼갤수록 똑같은 이자율 10% 하에서도 점점점 원리 합계가 증가를 하게 된다라는 걸 알았는데 그게 한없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한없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한 값으로 다가가게 될 거라는 걸 우리가 알아버린 거지. 그지? 요 값으로 다가가게 될 거라는 걸 우리가 알아버린 거야. 맞아? 아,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한 거야? 이 이자율에서, 그죠? n을 무한대로 쪼갠다는 것의 의미는 시간 간격을 아주 작은 단위로 엄청나게 많이 쪼개겠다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그 작은 시간 단위마다 이자가 계속 붙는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뭐 1년에 한 번, 1년에 12번, 뭐 1년에 뭐 52번, 1년에 365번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 쉬지 않고 연속적으로 이자가 계속 붙는 경우들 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우리가 알아버린 거야. 아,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이자가 붙는 경우를 생각하더라도 그 원리 합계가 계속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값으로 다가가면서 그 값이 이 원리 합계가 증가하는 값에 원리 합계의 최대값이 된다라는 걸 본 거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아, 그렇다면 요 값을 e라는 값을 정의를 해서 우리가 알고 있으면 편하게 연속적으로 이자가 붙는 경우에 대해서도 원리 합계를 계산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된 거야. 이해가 됩니까? 그죠? 그래서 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쓴단 말이야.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겁니다. A0에 1 플러스 K분의 R에 KT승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그런데 이 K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결국 얘가 어디에 가까워지냐 하면 A0에 요거 다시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A0에 1 플러스 K분의 R에 똑같이 쓰는 거야. 그죠? R분의 K 곱하기 RT라고 쓰면 되는 거니까 K가 무한대로 간다라면 요 부분이 바로 자연상수 e가 되는 거기 때문에 e의 RT 승이 된다. 요거야. 그죠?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 하면 연속적으로 이자가 붙는 경우에 원리 합계, T년 후에 원리 합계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델을 우리가 단순히 이자가 붙는 원리 합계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그지? 어떤 성장 모델, 예를 들어 뭐 인구가 더 많아지는 경우, 인구가 성장한다든가, 혹은 무슨 바이러스의 개체수가 점점점 이렇게 뭐 많아진다든가, 뭐 이런 것처럼 우리가 어떤 성장 모델을 만들 때 이러한 모델을 많이 쓴다. 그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exponential growth라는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해요. 그죠? 더 얘기하는 건 여러분들이 더 헷갈리고 어려워질 테니까, 아, 어쨌든 우리가 쉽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이 알아들을 수 있는 수준에서 쉽게 얘기를 하면 그냥 원리 합계를 생각하면 돼. 그지? 그래서 이 똑같은 이자율을 가질 때에도 이 몇 번 이자가 붙느냐에 따라서 원리 합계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이때 이 몇 번을 무한대로 보내버려. 그 의미가 뭐라고? 얘가 뭐 몇 번 이자가 붙는다 이게 아니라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이자가 붙는 경우에 원리 합계가 얼마가 되겠느냐를 보기 위해서 막 계산을 하다 보니까 이 e의 필요성이 대두되었다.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다소 어려운 얘기였는데 이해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e가 필요한 이유가 이래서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